안녕하세요, 육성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프로를 샀는데 드디어 네, 배송이 왔습니다. 야, 자, 이제는 영상 퀄리티도 훨씬 더 높일 거고, 네, 더 많은 재미난 영상 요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박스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이거 뜯는 것 같다. 이거 뭐라고 하지? 언박싱? 언박싱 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네, 합니다. 일단은 아까 살짝 뜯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 뻑박스들은 이제 네, 필요 없고요. 자, 요것이 바로 네, 고프로 7 블랙 프로 맞나? 블랙 프로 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처음이라 가지고 요런 카메라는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조금 네, 기대가 되네요. 봅시다. 봅시다. 여기 써져 있네요. 고프로 7 히어로 블랙. 아, 히어로 블랙이구나. 이게 왜 히어로인지는 모르겠는데 히어로 블랙이야. 기본적으로 12MP 되고요. 4K 촬영 되고요. 그 다음에 10m 방수가 기본으로 달려있어요. 10m 방수가. 그래서 요거, 새거 냄새. 새거 냄새. 요거 봅시다. 일단 통을 뜯어야 되는데 뭐 어디를 잡아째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를 잡아째면 되나? 아, 요 밑에 네, 파란색 요거를 쭉 잡아째면 되는데 뭐 이렇게 돼. 왜? 오케이, 됐고요. 카메라가 좀 흔들리네. 아, 내가 자꾸 바닥을 쳐가지고 안 빠져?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닌가? 뭐지? 요렇게 나오네요. 네, 요렇게 되면 이제 박스는 자, 비워진 상태고요. 와, 오, 무거워. 꽤 무거운데? 꽤 무거운데요, 이거? 이거 배터리가 지금 들어있나, 여기에? 아, 배터리가 앵꼬 아닙니까? 여기 딱 뜯어보면 이렇게, 고프로 돼 있고요. 이쪽 뒤쪽에 액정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도 조그만한 요따시만한 네, 액정 있고요. 요거는 고프로 아마도 설명서 같네요. 아니네? 뭐야 이거. 아, 요거는 뭐 스티커 같은 거고, 스티커 쪼가리 필요 없고요. 요거는 이제 설명서. 요거를 한번 읽어봐라 뭐 이런 것 같은데, 영어네? 네, 영어가 아주 이렇게 깨알처럼 적혀 있어가지고, 네, 읽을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 뜯어보면, 아, 여기 배터리 이거 케이블인가 보다. 이거 충전 케이블. 아, 요거는 또 이제 이렇게 뭔가 거치할 수 있게 붙일 수 있는, 아, 거치대일 거고, 요거는 아마도, 예, 배터리 케이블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자꾸 떨어져. 이거, 아, 이건 배터리구나. 이게 배터리네요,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요? 이건 이거랑 같은 건데 뭐 어디다 쓰는 거지? 요렇게 생긴 거. 사실 저는 잘 몰라요, 이런 거. 어디다가 쓰는지도. 박스 일단 다 뜯었네요. 다 뺐네요. 근데 이제 종이에서 얘가 박스에서 지금 안 떨어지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얘는 원래 여기 붙어 있는 건가? 아씨, 잠깐만. 아, 이걸 뭐 푸니까 뭔가 풀리긴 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눌러야 되나? 뭘? 이걸 눌러야 되나? 들어야 되나? 아, 들어야 된다. 뭔가 들리니까 들리네요. 일단 들렸어. 들렸고. 아, 진짜 개 멍청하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요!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무슨, 이걸 떼야 뭘 써먹던가 하지. <laughs> 아씨, 진짜. 일단은 요 플라스틱 아래 거, 여기 받침대는 요 종이에 붙어 있는 것 같고요. 얘 기계 자체를 지금 일단은 얘한테서 좀 떼어내야지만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요걸 들어서 나만 이렇게 힘들어? 이거 사용하기가? 나만 이렇게 사용하기 힘든 거야? 야, 씨, 이거 뭐 방법이 안 나와 있어, 어디? 플러스, 고프로 플러스. 아, 걸리겠다. 자, 설명서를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게 카메라고, 아, 카메라 자체를 이렇게 놓고서, 봐도 어려운데? 일단은, 이게 뭔가 케이스가 지금 있는 건가, 지금? 이게 지금 케이스 채로 있는 건가? 와, 꼭 마치 무슨 원시인이 불을 발견했을 때처럼 모르겠네요.
이래가지고 이거 써먹겠어? 아, 여기 표시가 있다. 이렇게 밀려는 것 같은데? 안 밀려! 드는 건가? 부러질 것 같아. 뭐야? 아! 저기요. 아, 뭔가, 오, 됐다. 아, 이게 내 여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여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뭔가 빗장이 열렸어요. 빗장이 열렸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열었어요. 아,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는 건가? 아, 씨, 안 빠져? 잠깐만, 이거 빼는 거 아니야? 빼는 거 같은데? 아, 이거는, 요 박스는 그냥 요게 다네. 이게 뭔가, 이게 왜 있는 거야, 근데? 가드가, 아, 그냥 가드가 있는 거고, 카메라는 요거네요. 요거 딱 요만한 거네. 이게 다네. 그죠? 자, 여기다가 이제 배터리랑 이런 걸 끼워 넣어야 되네요. 자, 배터리가 아마 충전이 돼 있겠죠? 이건 뭐야? 이걸 떼야 되나? 이걸 떼야 쓸 수 있나? 요거 뭐, 아닌가? 잠깐만. 이거 그대로 넣는 거구나. 자, 이거를, 요 위에 뭐 뾰족한 거 있는데 요거 그대로 넣는 거고요. 배터리를 어디다 넣냐면, 배터리가, 아씨. 아, 여기 충전 잭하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배터리를 넣어야지 뭐 충전을 할 텐데. 여기 밑에다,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에 열렸어요. 자, 아래쪽을, 네, 뚜껑을 열어주시고, 배터리를 넣는데, 방향이, 오케이, 이 방향이고, 아, 여기다 일단 SD 카드를 넣어야 되네요. 자, SD 카드가 좀 용량 많은 거 사고 싶긴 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지라가지고, 일단은 32기가짜리 샀거든요. 이거 32기가짜리 일단 샀는데, 이거 어떻게 이건 또 어떻게 뜯는 거야? 아, 이렇게 뜯으면 되네요. 예. 이렇게 뜯어가지고, 32기가짜리 SD 카드를. 근데 32기가도 일단 제가 영상을 하나 찍고 뭐 편집하고 하나 찍고 편집하는 데는 제가 봤을 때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뭐 찍어봐야 알 것 같은데 4K로 하면 금방 딸려나? 솔직히 32기가면 꽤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사실. 야, 이 진짜 조그만했네. 자, 그래서 이 SD 카드를 꽂아줘야 되는데 요렇게 보니까 요렇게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SD 카드가 요렇게 여기 작은 구멍으로, 여기 보이는 작은 구멍으로 여기로 요렇게, 네, 요렇게 안 보이나? 요렇게 요렇게 딱, 오케이. 딸깍 소리 났어요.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자, 그리고 배터리 요렇게 집어 넣어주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딱! 오케이, 됐고요. 된 것 같아요. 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전원이 있는데, 잠깐, 이건 뭐야? 여기 화면에 뭐가 있는데 이걸 떼야 되나? 이거 스티커 떼야 되죠? 아닌가? 그냥 일단 켜볼까? 일단 켜볼까요? 이게 전원 맞죠? 전원 누르면 켜져야 되는 거 아니야? 전원 눌렀는데? 켜졌나요? 안 켜지네? 뭐지? 뭐지? 전원이 아닌가 이게? 이거는 녹화 버튼인가? 전원은 따로 있나? 이건 뭐지? 아, 이게 고프로가 여러분들 보니까 이제 좀 더 가까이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처음에 보니까 배터리가 아예 충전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네, 그냥 배터리가 없는 걸로. 자, 그래서 배터리 조금 충전하고 왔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 아까 제대로 보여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래쪽 보시면 이게 이제 아래쪽이거든요. 고프로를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정면이죠. 정면이죠. 그래서 아래 부분에 보면은 여기 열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살짝 열어서 열리면 이게 배터리고요. 배터리는 잡아당기기 쉽게 이렇게 이게 돼 있어요. 그 종이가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걸로 이렇게 뺄 수 있는데 잘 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잘 안 빠지는데 요게 배터리고 그 바로 앞에 이제 카드, SD 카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딸깍 소리 나게 들어가면 되고요. 자, 요거는 키는 방법이 보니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여기 위에 있는 빨간색 버튼 누르면서 키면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띠띠 되면서 이제 화면이 켜져요. 그러면서 지금 고프로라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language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 Language가 이제 한국어로 선택을 해야죠. English, 뭐시기, 뭐시기, 일본어, 일본어, 한국어, 한국어. 오케이, 클릭. 자, 한국어로 설정돼, 왜 중국어로 설정이 됐죠? 네, 한국어로 설정. 오케이. 자, 여기다가 이제 뭐 법률상 뭐 이런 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몰카 촬영하지 말아라, 나쁜 짓거리 하지 말아라, 이런 것 같은데 동의하고요. 동영상 찍은 위치를 캡처합니다. 네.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설정을 마칩니다. 카메라를 켜고, 아, 뭐야, 앱 지점을 참조합니다. 오케이, 알겠어. 사라지고 계속합니다. 계속. 그리고 뭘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카메라 이름과 암호가 있네요. 카메라 이름과, 네, 암호가 있어요. 보이나? 이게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카메라 정보. 카메라를 그 앱에 연결하면 미디어를 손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보니까 앱에다 연결할 수 있는데 요거는 좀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설정 건너뛰기 하고, 날짜를 적는 게 나오네요. 날짜. 이거는 2019년, 오늘이 며칠이야? 7월 오늘이 24일, 25일, 25일, 7월 25일. 오케이. 아이고. 완료. 그 다음에 시간도 정하네. 아, 뭐 별로, 하, 진짜. 자동으로 안 되나, 이게? 시간이 몇 시야, 지금? 6시, 18시. 자, 18시, 네, 1분쯤 되네요. 18시 1분쯤 되네요. 그리고, 이게 뭐야, 0.5초 광각. 뭔지 모르겠고. 배터리가 지금 2% 남았어요. 배터리가 2% 남아서 곧 꺼질 것 같으니까. 와, 이거 화면이 여러분, 이거 되네. upside가 되네. 뭔 말인지 알죠? 내가 이렇게 돌리면 위로 올라가. 지금은 촬영 중은 아니고요. 그래서 뭐, 동영상, 타이머, 이렇게 한, 지금 여기 동영상으로 지금 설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 동영상, 아이씨. 이렇게 하면 사진, 이렇게 하면 동영상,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타이머, 이렇게 해서 찍을 수 있고요.
뭐 용량은 뭐 32, 30 지금 2기가니까 뭐 그만큼 될 것 같고, 동영상에서는 보니까 여기서 이제 또 세팅이 있네요. 밑에 보면은 이제 요거 갖다 뭐 4K라든가 뭐 더 이상 어떤 해상도 설정 요런 걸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하면은 이거는 이제 앞에 하면은 보이시나? 아, 보이는구나. 이게 아마도 이제 시간 같아요. 참 눌러볼게요. 동영상. 아, 맞네. 이렇게 시간, 조그만한 우리 디스플레이로, 네, 시간 가는 거랑 그다음에 배터리랑 이런 걸 볼 수가 있네요. 멈추면 멈추겠죠. 그래서 내가 찍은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보면 자, 여기서 보시면 미디어, 아, 이게 화면 안 나오나? 지금 미디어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위로 올리면, 이렇게 살짝 올리면은 내가 찍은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거의 이대로 그냥 하진 않고 여기다 이제 거의 다 끼워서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끼우는 거지? 충전 잭을 하려면 이게 빠져야 될 텐데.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끼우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끼우고. 근데 여기 충전 잭이 그럼 안 열리는데? 안 열리지 않나요? 안 열리지 않나? 그래서 이거를 딸깍 채우면 딸깍. 아, 개 힘들어.
맞네. 이렇게 시간 조그마한.
어우, 씨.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아, 이거 안 돼. 일단 끕시다. 옆에 있는 전원 눌러서 일단 띠띠띠띠띠띠 하면 꺼지는 거거든요. 끄고. 아, 씨. 아니, 이게 왜 안 들어가는 거야? 뭘 내가 잘못했나? 네, 이거를 요렇게 해서 뒤로 제껴서 여기를 딱 눌러주면 되는 거였네요. 네. 요 상태에서 많이, 예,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요 상태에서 사용하려면은 이게 충전 이게 하는 데인데 여기 안 열리잖아. 충전 어떻게 하지? 그러면?
이 전원은 됐고, 전원 됐고. 어쩔 수 없이 충전할 땐 이걸 빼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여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여기 박스에 달려있는, 요 박스에 달려있는 요 홈은 그냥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이거 안 빠지는 것 같고, 이제 고프로 이제 본 기계는 여기 있고, 쓸데없는 파츠 같은 게 있는데 얘네는 뭐 어떻게 써야 될지 일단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제가 이걸 샀죠. 네, 요게 몇 종이더라? 십몇 종 구성인데 요걸 갖다가 플러스 하면은 뭐 얼마 정도 되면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요걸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한 개씩 봅시다. 자, 일단은 이거 뭐야? 야, 이거는 여러분 이거 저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이제 삼각대인데 지금도 쓰고 있어요. 핸드폰에다가. 요게 사실 이제 다이소에서 2,000원짜리 네, 삼각대 요거 들어있고요. 삼각대 여기다가는 잠깐만 뭘로 연결을 하나? 아, 이런 게 다 있겠구나. 자, 그래서 한 개씩 한번 뜯어봅시다. 저도 뭔지 모르니까 뜯어보면서 한번 봅시다. 요거는 아무래도 이렇게 카메라, 자, 밑에다가 이렇게 연결 같이 되는 걸 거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아까 전에 그거 어디 갔어? 아, 얘 갖다가 연결을 또 해야 되네. 얘 갖다가. 그래가지고 밑에 이게 집게가 달려 있어요. 집게가. 악어입이 달려 있어가지고 뭔가 내가 찝고 싶은 데다가 아무 데다가 찝을 수 있는 집게 파츠 하나. 네, 집게 파츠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건 뭐야? 뭐 잔뜩 들어있는데, 와우, 뭐니? 이거는 뭐가 이렇게 잔뜩 들어있어? 아, 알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일단은 뭐 요런, 야, 씨. 아, 파츠가 이렇게 많아. 이거 뭐 하는 거야, 다. 이건 뭐 하는 거고? 요거는 그냥 기본 대충 뭔지 알겠는데, 아! 여기에다가 이걸 연결하는 거네. 요렇게. 그쵸? 오케이, 오케이. 야, 요건 오케이. 알았어. 요건 알겠고요. 뭐 사실 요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이런 게 이제 부품이 되게 많네. 옆에 이게 없어질까봐 요게 되게 많네요. 이게. 아, 이게 이렇게 되게 많구나. 잊어버릴까봐. 이런 것도 있네. 야, 이런 거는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면, 연결해서 연결을 또 시킨다는 거 아닌가? 맞네. 연결 시켜가지고 또 쓸 수 있게. 근데 안 들어가는데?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또 꼬아가지고 또 쓸 수 있게. 오, 좋아. 요런 식으로 있는데, 요거를 뭐 언제 써먹을지는 모르겠네. 이건 뭐지? 양쪽 두 발이 달렸는데? 이 두 발 달린 건 뭐지? 와, 일단은 뭐 요런 또 파츠가 있어요. 이거 다시 넣어놓을게요. 왜냐면 지금 책상이 좁은데 다 빼놓으면은, 요거는 끈 같은 게 달렸는데, 그냥 이렇게 닦는 것 같은데, 이거? 그 뭐야. 렌즈 닦기처럼 닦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이거 약간 병따개 그거 아닙니까? 이거 약간 그 맥주병 따개처럼 생겼는데 잘 모르겠어. 들어가고, 들어가고, 원래 있던 거고 들어가고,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어떤 파츠가 있나 봅시다. 이거는 제가 뭔지 알아요. 요거는 봤는데 약간 손목에다가 할 때, 예를 들어 뭐 내가 막 액티비티 한 거 찍을 때 이렇게 손목 같은 데다가 이렇게 밴드 차고, 오케이, 이렇게 차고, 여러분. 아우, 야. 차고, 파, 파, 요렇게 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바로 연결해도 되고, 이게 뭐 안 맞는다, 사이즈가? 잠깐만. 아니, 이 구멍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늘어나는구나. 오케이. 뭐, 요런 식으로 촬영, 여기다가 뭐 또 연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요런 식으로 촬영. 오케이, 좋아요. 요거는 일단 그냥 차고 할게요. 자, 그 다음 또 다음 파츠는 뭐냐. 요거는 그거네. 차에다가 차 유리에 붙이는 거네. 차 유리에. 이렇게 하면 블랙박스로 쓸 수 있잖아요. 블랙박스로. 그쵸? 근데 이게 원래 잘 안 움직이나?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처럼 쓸 수 있는 거. 요거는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니고 아까 전에 그 파츠 있었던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연결해가지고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오케이. 블랙박스 파츠 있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네요. 넌 뭐니? 이거는 아까 오늘 원래도 달려 있었던 거랑 비슷한, 똑같네. 똑같네. 이건 뭐야, 근데. 3M 테이프랑 막 엄청 많은데? 이거 뭔지 알겠다. 이게 저거네. 약간 뭐 천장 같은 데다가 붙일 때 약간 사람들하고 봤어. 이거 몰카 찍을 때 봤어. 그러니까 그런 몰카 말고 저기 몰래카, 아씨, 아무튼 프랭크 비디오 찍을 때 천장이나 벽이나 뭐 이런 데다가 붙여가지고 쓸 때 하는 거네. 아, 오케이. 이건 같이 넣어도 되겠네요, 여기다가. 오케이, 이건 같이 여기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또 파츠가 있네. 요거는 이제 굉장히 길게 쓰는 건데 여기다 이거 쓸 수 있겠네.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오케이, 여기다 연결해가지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는 약간 뭐지 이거 되게 무기 같은 파츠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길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가지, 긴 모가지, 지미집이라고 하죠. 지미집 파츠. 지미집 파츠가 있고요. 요거는 뭐 그냥 뭐 끈떼기네. 끈떼기 하나 있고, 좀 큰데 이거 뭐지? 크다. 이건 뭐야? 아, 이거 등에 차는 거네. 아, 이건 차가지고 차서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등허리로 넘겨가지고, 아씨 마이크 떨어지겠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내 가슴에다가 이렇게, 가슴에다가 아까 전에 요런 거 갖다가 장착을 해가지고, 가슴 카메라, 가슴 카메라 파츠. 가슴 카메라 파츠는 그냥 끼고 할게요. 자, 다음은 이건 또 뭐야? 뭐 정확한 용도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끈이 달려 있고, 어쨌든 이것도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파츠네요. 이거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 정확하게. 자, 봅시다. 그리고 이거는 뭐 테이핑 하는 것 같고, 붙이는 거, 붙이는 거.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약간 개꿀템인데, 요게 뭐냐면은 여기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여기다 끼우는 게. 여기 이제 물에서, 여러분, 물, 뭐 강이나 뭐 보트 타고 가다가 예를 들면 바나나 보트 같은 거 타잖아요. 그런 거 타고 이제 막 갔어. 막 신나게 놀다가 이걸 놓쳤어. 근데 얘가 바로 부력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부력봉. 그래서 둥둥 떠요. 그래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잊어버리지 않는, 네, 카메라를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하는 부력봉 파츠 되겠고요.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우리 또 셀카봉 파츠 있네. 셀카봉. 셀카봉이 사실 저도 있긴 있는데, 셀카봉. 뭐 요 정도 길이 되네요. 셀카봉 파츠는 많이 쓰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셀카봉이랑 그 삼각대가 같이 되는 거를 좀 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셀카봉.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뭐, 카메라 넣는 주머니 같고요. 마지막! 마지막. 이거 뭐야?
아, 대가리. 아, 대가리 파츠네, 대가리 파츠. 머리에다가 쓰는 거. 머리에다가 쓰는 거. 머리에 쓰는 건 여러분, 그냥 넘어갈게요. 어쨌든 머리에다가 써가지고, 네, 여기다가 이마 쪽에 해가지고 이제 파츠 하는 건데, 여기에 속에 뭐가 달려있냐면 약간 고무 같은 게 재질이 있어가지고 안 미끄러지게, 쌈이 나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 갖다가 이제 좀 잡아주는 그런 대가리 아파트가 되겠네요. 자, 솔직한 얘기로 저는 이제 요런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좋은 건 요 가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가방 받는 게 나는 가장 좋았어요. 자, 오케이. 야, 여러분들 오늘 제가 고프로 사실은 굉장히 어떤, 문명을 이렇게 좆도 모르는 그런, 문맹? 아씨, 문맹은 아니고 뭐지? 아무튼 디지털화 되지 않은 사람으로서 약간 요런 새로운 것들 해가지고 굉장히 오늘 또 기분이 좋고요. 오갔다가 열심히, 열심히 영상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재밌는 영상 많이 한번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지? 아, 요거는 이제 필름 커버네요. 필름 커버. 필름, 액정 보호 필름이니까 요거는 끼고, 네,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굉장히 허접한 영상인데 요거 제가 잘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성이었습니다. 바이바이.